얘는 튀김 소보로, 얘는 블루베리. 아, 그리고 어! 어, 너무 심한데? 이렇게 케첩. 음! 맛있네. 지금 오뚜기 컵밥을 먹어볼 건데요. 얘는 햄버거 덮밥, 음. 그리고 얘는 중화 게살 덮밥. 두 가지 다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음, 소스가 들어있네. 또 햄버거 덮밥 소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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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공기에 밥을 넣고 돌려서 오케이. 전자레인지에서 이 분. 뭔가 밥이 음. 와. 아, 이거를 이렇게 위에 올려가지고 먹는 건데 거꾸로 돌렸구나. 대충 비주얼은 이런데. 그리고 얘는 어? 이 냄새 왜 이래? 어. 북어국 냄새 같은 게 나는데. 나라. 얘는 괜찮아요.
오늘의 아침은 숙주볶음과 바나나 토마토를 곁들인 현미밥 이렇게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음료는 따뜻한 보리차. 음. 오늘은 점심 겸 저녁으로 자담에서 이렇게 양반 치반 이렇게 시켰어요. 요즘 이상하게 자담만 계속 먹게 되는 느낌적인 느낌. 이렇게 원래는 다리 날개만 있는 걸 시키는 걸 주문을 잘못해가지고 그냥 일반 치킨을 시켰네요. 잘 먹겠습니다. 음! 오늘 아침은 계란 아보카도밥. 그냥 참기름과 간장 좀 뿌려서 그렇게 먹을 거예요. 음! 음, 두부랑 햄을 이렇게 해서 넣었는지. 그리고 저녁은 짜파게티를 먹을 거예요. 짜파게티는 세 개만 끓일 거예요. 이거는 저 혼자 먹는 거 아니거든요.
엄청 춥다, 엄청 추워. 오늘 아침은 어제랑 같이 현미밥이랑 콩나물찌개 그리고 오징어 젓갈 이렇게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배추쌈도 같이 이렇게 먹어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새로운 현미밥. 후식은 커피랑 같이 미주라 통밀 도너츠 이거 먹을 거예요. 커피는 계속 리필해서 먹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다 가득 갖다 놨어요.
오늘도 은혜로운 엽떡에 얼빡샷. 엽떡 튀김은 부먹도 찍먹도 아닌 빠뜨려먹, 빠먹. 띵동이다 띵어. 음, 바삭한 튀김도 시켰고요. 너무 그리웠다. 얘 좀 봐, 얘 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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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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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아, 어떡해요, 못 먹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올 거예요.
오.
파스타 완성! 여기에 치즈를 넣어서 돌려줄 거예요. 짜잔! 오늘의 파스타! 오늘은 치즈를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 시금치도 들어가고 새우도 들어가고. 오늘은 어제 사온 소금빵이랑 크로와상. 음! 음! 참외와 파파야 메론을 샀어요. 오늘 아침은 야채볶음이랑 생채 멸치볶음 이렇게 먹을 거예요.
점심은 케이에프씨 징거버거랑 치킨 시켰어요. 얘는 크리스피 치킨 그리고 징거버거. 얘는 케이에프씨 비스킷. 음!
어, 실승에 대한 가치는 시청.
음, 지난번에 사둔 라이스 페이퍼, 모짜렐라 치즈랑 스위트콘도 준비됐어요. 아, 그리고 음, 어제 장 봐온 핫도그거든요. 같이 해서 먹을 거예요. 해동시키지 않은 냉동 상태의 핫도그 포장대를 제거하고 어, 그대로 벗겨서 전자레인지. 음, 얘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콘치즈를 먼저 만들어 놓고 불닭을 끓여서 이렇게 싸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치즈 녹이고 여기에 콘치즈 먼저 만들고 그리고 불닭을 끓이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세 개, 이 정도면 되나? 두 개 끓일 건데 이 정도면 너무 될까요? 조금만 더. 그리고 그다음에 소금, 설탕, 마요네즈.
짠! 이제 얘 전자레인지 돌릴 동안 불닭볶음면을 끓여보겠습니다. 물이 끓고 있죠? 불닭 두 개 준비했슈. 아, 군침 돌아. 콘치즈가 나를 부른다. 알았어, 기다려. 엄마 이거 하고 갈게. 맙소사. 불닭과 콘치즈. 이제 핫도그 전자레인지에 돌아가고 있고요. 이제 월남, 아 뭐지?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넣고 제가 지금 싸볼게요. 짜잔! <laughs> 콜라 먼저? 아, 어떤 걸 먼저 먹을까? 예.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음! 미쳤다. 원래 불닭 콘치즈만도 딱 맛있는데 라이스 페이퍼 싸니까 훨씬 훨씬 훨 훨 훨 훨 훨씬 맛있어요. 아, 오늘 아침은 파파야 메론과 참외 만 먹으려고 했는데 사과도 같이.
아니.
송무선 송구 플레이를 연습을 해야 진성 씨의 제일 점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오늘 저녁은 집 김밥과 우동.